균니치와. 안녕하세요, 균짱입니다. 오늘은 오타루역으로 가는 제이알 열차를 타러 삿포로역으로 가는 중이고 스스키노역부터 지하도를 통해 걸어왔습니다. 스스키노역부터 북쪽으로 쭉 걸어와서 에스컬레이터로 올라오면 오타루 신치토세 공항 등에 갈 수 있는 제이알 삿포로역이 나옵니다. 삿포로역부터 오타루역까지는 육백사십 엔, 사십 분 정도가 소요되는데 저는 오타루역이 아닌 미나미 오타루역에서 하차를 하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오타루역과 미나미 오타루역은 한 정거장 차이밖에 되지 않고 관광지인 오타루 오르골당은 미나미 오타루역에 가까이 있고 오타루 운하는 오타루역에 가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미나미 오타루역에서 오타루 오르골당을 구경한 뒤 오타루 운하를 따라서 쭉 걷다가 오타루역에서 삿포로역으로 돌아오는 여행 루트를 짰습니다. 각각 관광지 사이의 거리는 이 정도입니다. 오타루 오르골당 근처에는 르타오 본점이 있고 오타루역 근처에는 오타루 삼각시장이 위치해 있으니 식사와 디저트를 적당히 고려해서 여행 루트를 짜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삿포로역부터 오타루 미나미 오타루역까지는 육백사십 엔이고 사십 분 정도 걸립니다. 전광판에 열차 시간이 나와 있는데 만약 못 읽으실 경우 역무원께 티켓을 보여드리면 몇 번 탑승장에서 타면 된다고 알려주실 겁니다. 저는 열 시 오십팔 분 오타루행 열차 이 번 탑승장입니다. 주의할 점으로 열차의 길이가 달라서 탑승장 끝은 칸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또 지정좌석 칸과 자유석 칸으로 나뉘는데 육백사십 엔 티켓은 자유석 티켓이니 줄을 서실 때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나미 오타루역에 도착했습니다. 미나미 오타루역에서 오르골당까지 구글맵과는 다르게 이 빨간 점 루트로 이동했습니다. 여기 생각보다 작은데요. 세븐일레븐 쪽으로 나가셔서 왼쪽으로 꺾습니다.
그리고 왼쪽 편으로 공터가 나올 때까지 쭉 내려가서 오른쪽으로 꺾어서 한 블럭 이동합니다. 마지막으로 또 왼쪽으로 꺾어서 쭉 내려가다 보면 저 르타오 본점 건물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그럼 곧 오르골당에도 도착입니다. 오르골당을 구경하기 전에 먼저 르타오 본점을 들렀습니다. 시식해보라고 초콜릿을 주셨어요. 음, 꿀맛. 일 층은 선물용 과자들이나 포장용 케이크들을 판매하고 있고 카페 이용은 이 층입니다. 북적이는 일 층에 비해서 이 층은 좀 여유가 있었습니다. 점원분께 자리를 안내받고 저는 본점 한정 디저트 세트에 이달의 차를 주문했습니다. 여유로운 티타임을 좀 가져볼까요? 차는 세트 가격에 포함이라 총 천사백사 엔 나왔습니다. 티타임을 즐겼으니 맞은편 오르골 제이 골동품 박물관을 가보겠습니다. 와, 들어가자마자 오르골 소리들이 들려오네요. 제이 박물관은 그렇게 크진 않아서 금방 둘러봤어요. 지금 보이시는 건물이 많은 분들에게 유명한 오타루 오르골당입니다.
猫をはじめ、陸や海のさまざまなぬいぐるみを揃えており、お子様だけでなく。
한국인 직원분도 계시니 걱정 마시고 이제 오타루 운하로 가보겠습니다. 오르골당에서 나와서 오른쪽으로 쭉 가고 왼쪽으로 횡단보도를 건넙니다. 그리고 쭉 가다가 오른쪽으로 횡단보도를 건너고 다시 왼쪽으로 쭉 가다 보면 이 큰 주유소가 나오는데 이러면 거의 다 온 겁니다. 좀 더 가보도록 할게요. 운하 바로 앞이 되니 사람들이 많이 보이네요. 운하 바로 앞은 진입이 안 되네요. 그럼 구경해볼까요? 운하 거의 끝에 한국어로도 적혀있는 표지판이 있어요. 현재 위치는 여기고 오타루역까지는 일직선으로 갈 수 있습니다. 표지판에 적힌 방향으로 쭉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오타루역입니다. 길 건너서 오른쪽으로 백 미터 정도에 삼각시장이 있는데 삼각시장에 대한 건 다음 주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삿포로역으로 돌아가는 열차도 육백사십 엔으로 동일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곧 잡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균니찌와 안녕하세요, 균짱입니다. 오타루는 제가 가본 일본 여행 중에서 교토만큼 좋은 느낌이었어요. 사진 찍기 좋은 장소도 많고 분위기도 좋으니까 당일치기라도 꼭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 영상은 삼각시장, 장외시장, 니조시장의 후기입니다. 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